오늘은 일단 여기 보이는 5 시리즈 G바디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PD님이 보시기에는 금액대 어느 정도로 보이세요?
이거 한 3천만 원 중반 할 것 같은데요?
<laughs> 5 시리즈 G바디가 전체적으로 2천만 원 초반부터 시작을 많이 하고요. 10만 킬로 전후 되는 차량들은 대부분 2천 중반 정도에서 많이들 찾으십니다.
가격이 왜 이렇게 저렴해진 거예요?
F바디 모델들이 밑에서 내려가고 G바디 신형들이 이제 2천만 원 초중반까지 많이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에 BMW 신차 출고율이 엄청났기 때문에 가격 경쟁이 붙어서 더 많이 떨어진 이유도 있고요. 한번 보시죠. 일단 옵션은 여기 주행 안전 옵션인 차선 유지 보조랑 smart cruise control, 주행 안전 옵션이 다 들어가 있고요. 뭐 기본적으로 핸들 열선, 스마트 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자기어봉, around view까지 기본적으로 들어갈 건 다 들어갔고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썬루프까지도 들어갑니다. 이게 520d M스포츠 플러스인데요. 공조기 패널도 터치로 고급스럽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수입차 옵션이 안 좋다라는 인식은 있지만 5 시리즈 M스포츠 플러스 정도까지 오면 웬만한 건 다 들어갔다 보시면 됩니다. 그냥 M스포츠는 이렇게 통풍 시트나 around view 이런 옵션들이 들어가진 않아요.
그래도 BMW는 차가 좀 작다던데 사실인가요?
F바디까지는 정말 실내가 엄청나게 좁긴 했는데 나름 G바디 넘어오면서 많이 넓어지긴 했습니다. 그래도 국산 차랑 비교를 했을 때는 좀 많이 작긴 하더라고요. 뒷자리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일단 앞좌석에서 그냥 편안하게 운전한다라는 포지션으로 맞추고 이렇게 온 거거든요. 이 정도 주먹 하나 정도는 들어가긴 합니다. 그리고 헤드룸에도 주먹 하나 정도 여유롭게 들어가는 공간은 있고요. 일단 외관 길이만 두고 보면은 전장은 4936mm고요. 전폭은 1868mm 정도로 그랜저랑 정말 비슷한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랜저랑 비교했을 때는 실내 공간이 상당히 작은 건 맞습니다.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후륜구동 기반의 차량이라서 엔진이나 미션 구조 배열이 세로 배치형으로 되어 있어서 본넷이 조금 더 길게 빠질 수밖에 없고요. 무게 배분 때문에 뒷좌석을 약간 작게 만들 수밖에 없다라는 좀 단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사이즈는 무난하다, 작지 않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5 시리즈를 3년 정도 탄다고 하면은 유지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갈까요?
중고차를 사면 운도 어느 정도 따라줘야 되잖아요. 참고용으로만 일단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15,000km 정도 주행을 한다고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디젤이 1리터당 1,430원입니다. 1년에 총 153만원의 주유 비용이 발생을 하고요. 일단 17에서 18년식을 기준으로 1년의 세금은 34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만 28세 저를 기준으로 했을 때 자차 포함 1년 보험료는 130만원 정도가 계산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험이랑 주유비, 세금 요 세 가지를 더하게 되면 1년에 317만 원이라는 유지비용이 기본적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중고차다 보니까 고장나는 것도 무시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BMW 5 시리즈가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고질병 얼마나 나오는지 체크를 해볼게요. 일단 바로 앞에서 볼 수 있는 이 헤드램프 안에 있는 angel eye, 이 부분 미등이 좀 자주 나가는 고질병이 있는데요. 제조사에서도 인정을 해서 무상 수리를 해주는 경우도 있지만 이전에 사고가 나서 헤드램프를 교체했었을 경우에는 제조사에서 무상 수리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사설로 따로 수리를 하게 될 경우에는 일단 20만원에서 30만원 정도의 수리 비용이 발생하고요. M스포츠 플러스 등급에만 들어가는 이 터치 공조 패널, 여기에 짝짝짝짝 이런 식으로 금이 많이 가거든요. 100만원 정도의 또 수리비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BMW는 이 BC 버튼이 가끔 안 눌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요게 안에 방향지시등을 좀 쓰다 보면 안쪽에 있는 배선이 끊어져서 안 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10만원 정도의 수리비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5 시리즈가 에어컨이 고장나는 차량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바로 evaporator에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evaporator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실내에 차가운 공기를 공급해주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근데 이 습기로 인해서 부식, 손상, 가스 누출, evaporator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에어컨이 안 나온다면 evaporator를 의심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게 가장 비쌉니다. 순정 부품으로 evaporator를 교체를 할 경우에는 250만원 정도의 수리비가 나올 수가 있고요. 애프터 부품으로 수리를 했을 경우에는 150에서 180만원 정도의 고가 수리비가 나올 수 있으니까 에어컨은 꼭 점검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또 시운전을 하면서 보셔야 되는 고질병이 또 있는데요. 디퍼런셜 기어가 뒤쪽에 달려 있는데요. 이게 요크 베어링이 문제가 돼서 웅웅웅웅 갈갈갈갈갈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초기에 수리를 하면 대략 한 50만원 정도의 수리비로 어느 정도 막을 수는 있지만, 혹시나 문제가 커져서 통째로 교체를 해야 된다면 150, 200만원, 그리고 신품으로 한다면 300, 400만원 정도의 수리비가 나올 수도 있는 큰 부분이기 때문에 뒤쪽에서 웅웅대는 소음은 없는지, 이상한 진동 소음은 없는지도 꼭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플렉시블 조인트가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BMW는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내구성이 그렇게 좋진 않기 때문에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엔진룸에서 또 보셔야 될 게 있는데요. 터보가 무조건 들어가기 때문에 인터쿨러 호스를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 친구가 상당히 말랑말랑거리거든요. 이게 고질병입니다. 이게 딱딱해야 되는데 이렇게 말랑거린다면 흡입공기 유량 제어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발견하면 바로 교체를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정품으로 교체할 경우에는 대략 40만원 정도의 교체 비용이 나오는데요. 애프터 좀 쓸만한 걸로 하게 되면 한 약 20만원 정도의 수리비가 나옵니다. 그리고 BMW가 대부분 누유가 사실 잘 안 되긴 하는데 여기 rocker arm 커버에서는 자주 누유가 되는 부분들이 보이더라고요. 엔진의 제일 최상단 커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플라스틱 커버이기 때문에 한번 누유가 되면 크랙이나 변형이 있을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웬만하면 누유 수리를 할 때 교체해 주시는 걸 권장드리는데요. 애프터로 작업을 하게 되면 대략 5, 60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BMW의 화재 원인이 되었던 EGR 밸브인데요. EGR 밸브가 문제가 되긴 하지만 제조사에서 무상으로 해주는 수리를 이미 받은 차량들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은 쓰진 않아도 되시지만 중고차를 구입하실 때는 무상 수리를 받았었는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겠죠. 나는 5 시리즈 가솔린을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가솔린은 냉각수 관련 계통이랑 퍼지 컨트롤 밸브 이쪽이 좀 자주 나가기 때문에 냉각수 관련된 부품들을 다 한 번씩 라인에 따라서 꼭 점검을 해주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고질병들이 너무 운이 없어서 모두 다 고장이 난 경우에 대략 300에서 400만 원 정도의 고질병 수리비만 나오고요. 3년 동안 고질병 두세 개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장 부분 제외하고 무조건 해야 되는 소모품들 있죠. 일단 제일 많이 교체를 해야 되는 이 엔진오일 1년에 2번 30만 원 정도의 엔진오일 교체 비용이 들어가게 되고요. 미션 오일은 1회 교체해준다고 생각하고 약 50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디퍼런셜 기어는 오일이 7만 원 정도 교체 비용이 들어갑니다. 사륜일 경우에는 프론트 디퍼런셜 기어랑 TC 오일도 같이 교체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 차량은 디젤이기 때문에 연료 필터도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3년이면 2번 교체한다고 생각할게요. 대략 30만 원 정도 비용이 나오게 되고요. 브레이크 패드랑 디스크도 애프터 기준으로 4바퀴를 다 했을 경우에는 100만 원 정도의 교체 비용이 나옵니다. 브레이크 오일도 대략 한 7만 원 정도의 교체 비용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또 바로 앞에 있는 타이어 교체 비용은 보통 평범한 국산 타이어로 4짝을 다 교체를 한다고 했을 때는 대략 80만 원 정도의 교체 비용이 나오게 됩니다. 또 엔진에서 교체해야 될 소모품은요, 겉벨트 세트라는 걸 교체를 또 해줘야 되는데요. 댐퍼 풀리, 워터 펌프, 냉각수 뭐 이런 것까지 풀 세트로 교체를 한다 그러면 60에서 70만 원 정도의 교체 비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 차량이 디젤이다 보니까 떨림이 있을 수 있잖아요. 엔진, 미션, 마운트 다 같이 교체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대략 50만 원에서 70만 원 정도 사이에 교체 비용이 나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를 다 평균 내서 따져보면 460만 원 정도라는 소모품 교체 비용이 나오게 되고요. 주유비랑 세금, 보험료 이런 것만 3년 동안 951만 원의 비용이 지출이 되고요. 그리고 평범한 운을 가졌었을 때 고질병 수리 시 125만 원 정도의 고질병 수리 비용이 나오게 되고요. 3년에 1536만 원이라는 비용이 계산이 됩니다. 1년씩 나누면 512만 원이라는 평균 유지비가 계산이 됩니다. 물론 연간 1.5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럼 고장만 안 나면 국산차랑 똑같은데 왜 영범 팀장님은 수입차 안 타세요?
앞에 전제 조건이 붙었잖아요. 고장만 안 나면. 일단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만 보면 5 시리즈 디젤 생각보다 탈만한데? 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덜컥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수리비가 어느 정도 여유롭게 모였을 때 구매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5 시리즈 유지비 관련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 예정이니까요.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